골프를 이제 잘 치기 위해서 내가 천천히 쳐야 된다, 뭐 차분히 편안하게 힘 빠지고 쳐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사실 천천히 쳐도 잘 치기는 힘들어요. 음, 우리가 뭐 미술을 한다, 뭐 그림을 그린다고 치면은 천천히 그린다고 해서 예술적인 작품이 나오질 않는단 말이에요. 그것처럼 스윙의 원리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천천히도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어떻게 보면 리듬이 천천히 만들어지게 만들어야 되는 게 우리의 목적이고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윙을 하면은 어찌됐든 거리도 늘려야 되고 똑바로도 치고 싶잖아요. 그 두 가지가 계속 싸운단 말이에요. 뭐 멀리 가면서 똑바로 치는 게 가장 베스트긴 하지만 그걸 만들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한단 말이죠. 그렇게 했을 때 백스윙은 어떻게 들어야 될까? 그러니까 상하체 분리 동작을 상당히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러니까 딱 들어도 상하체 분리, 상체와 하체가 분리되는 동작을 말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 봐봐요. 어깨 회전, 백스윙 때 어깨 회전은 당연히 많이 하죠. 그러면 어깨가 일로 딱 봐도 이렇게 우측으로 가는 행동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상하체 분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왼쪽 하체가 왼쪽으로 가는 행동이 되어야 되고 백스윙 때 상체는 우측으로 가는 행동, 즉 이렇게 이런 행동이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엄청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활을 쏜다고 생각해봐요. 과녁이 저기 있고 활, 활실을 당긴다. 쭉 당기죠. 그럼 왼손은 가만히 있잖아요. 활은 가만히 있어야 돼요. 화살은 이렇게 당겨져야 되니까. 근데 만약에 하체, 활이 하체고 화살이 상체라고 생각을 할게요. 그러면 당길 때 얘가 같이 오는 행동은 백스윙 때 하체가 어깨랑 같이 가는 행동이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힘을 받지 못하고 다시 같이 가면서 쳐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백날 찍어치는 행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활 쏠 때도 왼손은 가만히 있고 쭉 당겨야 이 텐션이 생기면서 팡 났을 때 거리가 쭉 뻗어나간다는 거예요. 음, 그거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근데 뭐 선수들은 정말 많이 따라가는 것 같던데 그거는 왜 그런가요? 이 질문을 많이 하실 거예요. 백스윙 할 때 쭉 지금만 해도 많이 따라가는 것 같죠? 근데 저는 안 가려고 버티고 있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선수들 마찬가지일 거예요. 여기서 억지로 뭐 이렇게 따라가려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만큼 아마추어 분들보다 회전량이 엄청나게 많기 때문에 당연히 따라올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억지로 내가 보낸다기보다는 이만큼 가니까 신체 구조상 조금은 따라오는 것처럼 보여진다. 그게 팩트예요. 근데 여기서 억지로 사람들은 더 많이 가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죠. 음. 그러시면 상당히 불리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는 많이 움직이는 동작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 초보자분들은 많이 잡아두고 회전을 해주고, 그러면 상, 하체 분리 동작이 일단 백스윙 때 됐어요. 그 다음에 다운스윙 때 중요한 거는 하체가 먼저 리드를 해주는 것. 그러면 다운스윙 때는 하체가 이쪽, 상체가 이쪽이 됩니다. 순간적으로. 그게 백스윙 때 상하체 분리 동작이 또 이루어지고 다운스윙 때 상하체 분리 동작이 이루어지는 거. 그것이 너무 단시간에 이루어지기가 어려우니까 골프가 그만큼 어려운 스포츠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연습을 그렇게 해주셔야 돼요. 처음에 백스윙 할 때는 하체가 많이 안 가게 하면서 이렇게 하체, 상체만 쭉, 그 다음에 쳐주고, 이 동작을 그래서 연습 스윙하는 것을 자세히 보시면 선수들이나 싱글 플레이어들 보시면 연습 스윙을 제자리에서 잘 안 해요. 그게 이렇게 하면은 분리 동작을 만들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음. 그래서 여기까지 던져놓고 훅, 던져놓고 훅, 이 꼬임을 느끼거든요. 던져놓고 하체는 여기, 상체는 우측으로 쭉, 후, 쭉, 후, 이렇게 실제로 한번 유심히 보세요. 선수들 연습 스윙 할 때나 잘 치시는 분들 연습 스윙 할 때 치기 전에 티박스에서 이렇게 공이 있으면 뒤에 와서 먼저 던지고 후, 연습 스윙 한 번 던지고 연습 스윙 두 번, 그 다음에 방향 보고 들어가서 꼬임 만들고 바로 이렇게 치죠. 네. 이런 행동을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니까 이 원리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죠. 천천히 쳐야 잘 치는 것이 아니고 자연스럽게 천천히 만들어지는 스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따라오면은 되게 빨라 보이고 급해 보여요. 사람이 이렇게 같이 갔다가 이렇게 가니까. 근데 하체가 잡혀있는 상태에서 상체가 쭉 늘어났고 리드하니까 뭔가 짜임새 있고 스윙이 되게 부드럽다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상하체 분리되는 동작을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를 하고요. 좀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